정글의 사랑둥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거 없으면 죽어요.
이거 소지품으로 뭐?
일단 투입.
왜요? 괜찮아요.
아이, 추워 마.
잠깐, 저기 뭐가 있었지?
나처럼 안 갖고 다니잖아. 다 가져도 돼.
뭐예요?
이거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건 맛있지.
응.
됐지.
바람을 상대했어.
오, 진짜 큰데? 생각보다 되게 큰데? 와우.
됐어.
아이고, 힘들어.
여기도 해야 되나, 그러면?
오!
일로 와, 자꾸.
야, 이거.
이거 여기다 할까?
어, 여기다가.
어? 보나가 가운데 뭐 세울라 그래.
세울 수 있지 않을까요? 못 세우나?
신기하다.
아저씨들 이상해요.
쭉쭉 잘한다, 잘해. 우리 보나. 그렇지! 보나! 야, 너 이걸 해내는구나.
족장과 함께.
너무 예뻐. 어떻게 물이 이렇게 맑을 수가 있지? 이거 어디서 떠내려오는 거지? 이 예쁜 바다와 어울리지 않아요. 이 예쁜 바다와 어울리지 않아요. 아! 바나나다! 레몬!
레몬?
먹어봐.
여러분들이 뭐 하고 싶은 대로 그거 말려서 먹든 따서 뭐 지금 먹어보자.
나 지금 먹어볼래.
아, 그래.
나 다이어.
진짜 맛있어. 약간 소세지 같은.
너무 자연스럽게 질겨.
이게 클수록 질겨.
질겨?
와.
와.
개구리다.
뭔 소리?
여기.
개구리 있다.
진짜 개구리예요. 진짜 개구리다.
개구리.
두꺼비는 잡으면 안 돼요? 아. 더 큰 거.
뭐?
더 큰 거 또 잡았어요, 한 마리.
진짜? 아니.
야식은 개 두 마리다. 일단 먹을까요, 우리? 일단 먹고 맛을 보고 맛있다 하면 한 번 더 가고 맛 없다 그러면 자고.
이거 그냥 아침에 먹을까?
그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예요?
어.
이거 밧줄은 있어요.
좋아요. 어?
얘는 생긴 게 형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전 당연히 야식으로 먹을 줄 알아요.
배고파요?
여기 잘 있어야 돼. 어디 가지 마.
어, 짱 신기해. 나 보는 것만 약간 힐링돼요, 지금. 너무 예뻐.
Everything happened in a flash. It bloomed in my heart.
어떻게 물이 이렇게 맑을 수가 있지?
아우, 배고파서 일어났어. 나 배고픈 것도 잊어먹었어. 꼬르륵 소리 나지. 나 까먹었어. 배부른 게 뭐야?
익었어. 익었어. 자, 갑시다. 이거.
야, 맛있겠네. 덜 익히자. 오늘 몇 분 한 거야?
그러니까 주연이 먹어.
응. 주연아 너 먹어.
주연이가 먹어라.
주연이.
네.
와, 진짜 맛있어.
난
와, 진짜 맛있어.
나는 이거 좀
맞아요. 하루만 뺀다.
저도 수경 많아요. 많이 가졌어요. 혹시 몰라서.
이걸로 바닥을 깔려고요. 와, 진짜 배부르게 먹겠다, 오늘.
마법.
가루.
오늘 라면 국물 최고.
근데 되게 얼큰해. 아, 진짜요?
오.
장난 아니야.
어.
왜?
어, 감동적이에요. <laughs> 진짜로. 장어 같은 게 trumpet fish.
그치.
꼭 저거 썼으면 좋겠어. 자기가 저걸 했겠다.
진짜 제 초딩들. 내일 모레 마흔이신 분. 아니, 우리 집 지어야 된다고요. 생존하러 가는 거라고요. 뭘 본 척. 아니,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신났어요. 진짜. 우리 큰일 났다, 진짜. 배고프다고요!
어?
지금 저기 진짜 예쁘지 않아요? 하늘색과 노란색. 헉, 저게 진짜 예뻐. 불부터 피워야 되나?
위에다 붙이는 거?
왜냐면 제가 뭔가를 가져왔어요.
오, 건전지.
껌종이 불 붙이려고요. 제가 숙소에서 껌 두 통으로 실험을 해봤는데 한 3번 정도 했어요. 10번 해가지고. 우리 언니 오빠도 어떻게 할 수 있어. 와, 잘한다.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인데?
이거 지금
불의 여신입니다.
우리 요정할까요?
어, 도마뱀. 엄마가 있을 텐데 그럼. 엄마 데리고 와. 엄마 어딨어?
너는 가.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나는 시간 조심하세요. 응. 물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거 봐. 방금 들었어요?
네.
왜? 내놔. 내놔.
안 빠져.
내놔. 나 진짜 먹고 싶었어요.
봐라.
여기 내가 하면 어떻게 돼요?
우와!
이거 찍어 먹어요. 와, 진짜 말이 안 나와.